안녕하십니까? 이재희 지식TV입니다. 이번 주제는 문학편으로 정비석의 기행수필 산정무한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이번 순서는 산정무한을 5단락으로 나누어 마지막 다섯 번째 내용을 감상하겠습니다. 산정무한 다섯 번째. 산마루가 가까울수록 비는 폭주로 내리붓는다. 12,000봉을 단박에 창해로 변해버리는 것일까? 우리는 갈데없이 물에 빠진 쥐 모양을 해가지고 비로봉 절정에 있는 찻집으로 찾아가더니 유리창 너머로 내다보고 섰던 동자가 문을 열어 우리를 영접하였고, 벌겋게 타오른 장독 같은 난로를 에워싸고 둘러앉았던 선착객들이 자리를 사양해 준다. 인정이 다사롭기 온실 같은데 밖에서는 몰아치는 빗발이 뒤집히는 듯 하다. 용호가 싸우는 것일까? 산신령이 대로하신 것일까? 경천 동지도 유만무동이지 이렇게 만상을 뒤집을 법이 어디 있으리야 고 간장을 재는 몇 분이 지나자 날씨는 삽시간에 잠든 양같이 온순해졌다. 변환도 이만하면 극치에 달한 듯 싶다. 비로봉 최고점이라는 암상에 올라 사방을 조망했으나 보이는 것은 그저 뭉게뭉게 피어오르는 운해뿐, 운해는 태평양보다도 깊으리라 싶었다. 내해 삼금강을 일망지하에 굽어 살필 수 있다는 한 지점에서 허무한 운해밖에 볼 수 없는 것이 가석하나 돌이켜 생각건대 해발 6,000척에 다시 신장 5척을 가하고 오연이 절입해서 만악 천봉을 발밑에 꿇어 엎드리게 하였으면 그만이지 더 바랄 것이 무엇이리야. 마음은 천군 만마에 군림하는 쾌성 장군보다도 교만해진다. 비로봉 동쪽은 안양내의 살결보다도 흰 자작나무의 수해였다. 설 자리를 삼가 구중 심처가 아니면 살지 않는 자작나무는 무슨 수중 공주이던가.
길이 저물어 지친 다리를 끌며 찾아든 곳이 애화 맺혀있는 용마석. 마의 태자의 무덤이 황혼에 고독했다. 능이라기에는 너무 초라한 무덤. 철책도 상석도 없고 풍림에 시달려 비문조차 읽을 수 없는 화강암 비석이 오히려 처량하다. 무덤과 비에 젖은 두어 평 잔디밭 테두리에는 잡초가 우거지고 석양이 저무는 저녁 하늘에 화석된 태자의 액이 용마의 고영이 슬프다. 무심히 떠도는 구름도 여기서는 잠시 머무르는 듯 소복한 백화는 한결같이 슬프게 서있고 눈물 머금은 초저녁 달이 중천에 서럽다. 태자의 몸으로 마의를 걸치고 스스로 험산에 들어온 것은 천년 사직을 망쳐버린 비통을 한몸에 짊어지려는 고행이었으리라. 울며 수맥기 부여잡는 낙랑공주의 섬섬 옥수를 뿌리치고 돌아서 입실할 때에 대장부의 흉리가 어떠했을까? 흥망이 제천이라. 천운을 슬퍼한들 무엇하랴. 만 사람에게는 스스로 신의가 있으니 태자가 고행으로 창명에게 베푸신 도타운 지혜가 천년 후에 따습다. 천년 사직이 남가 일몽이었고 태자 가신지 또다시 천년이 지났으니 유구한 영검으로 보면 천년도 수요던가. 고작 70생애에 희로애락을 싣고 각축하다가 한 움큼 부토로 돌아가는 것이 인생이라 생각하니 의지 없는 나그네의 마음은 아면이 수수롭다. 마의태자는 신라 제56대 경순왕의 태자로 신라의 마지막 왕자입니다. 신라는 경순왕 9년 935년에 군신회의를 열고 고려 태조 왕건에게 항복할 것을 논의하였습니다. 마의태자는 천년사직을 지켜야 한다고 항복을 반대하였습니다. 그러나 신라는 고려 태조 왕건에게 국서를 전달하고 천년사직을 마감하였습니다. 마의태자는 통곡하며 금강산에 들어가 베옷을 입고 풀뿌리와 나무 껍질을 먹으면서 여생을 보내는 한을 남겼습니다.
지금까지 문학편으로 정비석의 기행수필 산정무한의 다섯 번째 내용으로 비로봉 마의태자의 무덤으로 이어지는 여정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산정무한의 전문을 통하여 여행의 출발에서 내금강역에 도착하는 과정과 장안봉에서 명령대, 황천계곡, 망분대, 마하연사, 비로봉, 마의태자의 무덤으로 이어지는 여정을 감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산정무한의 기행수필이 독자 여러분과 공유되었길 기대하면서 이재희 지식TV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